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뭘 해볼 거냐면 바로 알리깡을 해볼 건데, 이게 제가 콘텐츠를 만들려고 쇼핑을 하는 건 아니고 진짜 쇼핑을 하는 건데 너무 많이 시키다 보니까 <laughs> 택배가 막 쌓여요. 그래가지고 다 같이 까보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머리 했어요. 약간 짧게 자르고 빈티지 펌을 했는데 약간 제가 관리를 잘 못하는 건지 이렇게 약간 초코송이 <laughs> 같긴 한데 이렇게 대충 하고, 일단 시작 전에 너무 웃긴 게 <laughs> 여러분 제 베개 보이세요? 이 베개가 보이시나요? 제가 빨래를 잘못해가지고 베개가 이렇게 된 거 있죠? 너무 웃기지 않아요 진짜? 원래는 이 색깔이었는데 지금 이렇게 <laughs> 아주 흉해졌어요 베개가. 그래서 새로 또 베개 커버를 새 거를 또 주문을 했다는 사실. 네. 그러면 이제 진짜 헛소리는 그만하고 바로 시작해볼까요? 와. 첫 번째는 바로 요거. 요거 뭔지 아시나요 여러분? 주디돌이라는 브랜드의 쉐딩이자 하이라이터인데 이게 엄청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사보고 싶어서 사봤는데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짭인지 찐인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이게 지금 짭인지 찐인지 잘 모르겠다. 근데 약간 요렇게 겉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오! 찐인가? 짭인가? 이렇게 아니, 지금 거울에는 뭐가 붙어있고 여기도 이렇게 무슨 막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제가 그래서 지금 코 쉐딩을 하지 않은 상태거든요. 한번 이걸로 코 쉐딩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 색깔을 많이 사용하시더라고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묻혀가지고 거울로 제거를 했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아니라기보다는 딱히 한국 쉐딩이랑 다를 점을 모르겠달까? 아니다. 조금 진하게 올라가는 건 있는 것 같아요. 어때요? 갑자기 지금 코가 생긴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한번 콧대에 발라볼까 봐요. 약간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이렇게 콧대가 하얗게 생겼고 하이라이터도 한번 코에 해볼게요.
브러쉬로는 사용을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발생이 안 되는데. 이런 느낌으로 해봤는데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고 그냥 일단은 패스. 일단 손을 좀 닦아주고 <laughs> 손을 좀 닦아주고 그리고 다음은 이 머리, 인조 머리인데요. 이거를 샀을 때는 제가 이 머리를 하기 전이어가지고 뭔가 제가 원래도 좀 단발이었잖아요. 조금 새로운 머리를 해보고 싶다 해서 사봤는데 머리를 갑자기 이렇게 파마를 해버려가지고 이걸 사용할 수 없게 되었어요. 저도 어이가 없지만서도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나는 왜 근데 이런 게 무섭냐? 저번부터. 이 머리가 좀 묶이지 않거든요? <laughs> 묶이지 않는데. 응? 약간 이게 이렇게 옆으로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약간 대충 이런 느낌? 이었을 것 같습니다. 약간 좀 이렇게 위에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laughs> 약간 뭐 약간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하고 싶었는데 모르겠어요. 이거는 나중에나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에? 무슨 실핀이 꽂혀져 있는데 이거를 빼야 되는 건가 말아야 되는 건가? 빼봐. 아, 그러니까 이게 더 이제 자유롭게 <laughs> 실핀을 빼니까 더 이렇게 자유롭게 움직이게 되었습니다. 청소할 때 써도 좋을 것 같아요. 먼지를 이렇게 탈탈탈. 네. 다음은 이제 이것도 제가 뜯어버렸는데 이거 뭔지 아시죠, 여러분? 이거 퍼프랑 이 컨실러 브러쉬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세트로 팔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건 아직 쓰지는 않았는데 이 브러쉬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제가 원래는 컨실러를 그 리퀴드 타입만 사용을 했었는데 포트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동그랗게 돼가지고 거기다가 이렇게 하는 거 그걸 써봤는데 훨씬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사봤는데 저렴해가지고 만족합니다. 이것도 요긴하게 잘 쓸 것 같아요. 말랑말랑. 다음은 바로 안경인데요. 뜬금없이 웬 안경이냐. 그리고 왜 이렇게 뜬금없는 것만 사냐? <laughs> 그냥 약간 뭔가 쌩얼에 안경 쓰고 싶을 때, 쌩얼에 안경 쓰고 싶으면 그냥 도수 있는 안경 쓰면 되잖아. 그니까 화장하거나 그랬을 때 뭔가 안경 코디하고 싶을 때 쓰려고 한번 사봤는데 어떤가요, 여러분? 너무 유광 아니야? <laughs> 너무 번떡번떡거리는 거 아니야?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쓰고 한번 진행을 해볼까요? 뜬금없이. 네. 아, 알은 제가 지금 빼놨어요. 알은 빼놨습니다. 이렇게 안경이 있고, 다음은 이제부터 안 깐 거를 한번 까볼 건데, 아, 맞아, 맞아. 여러분, 제가 마이크를 샀어요. 다음 영상부터는 마이크를 이렇게 하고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뭐 성능이 얼마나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지금보다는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냄새가 무슨 좋지 않지만 약간 요렇게 구성이 이렇게 돼 있고 무슨 설명서도 안에 들어있는데, 일단 이거를 이제 이런 데다가 이제 뭔가 끼고 이렇게 여러분 이렇게 하면 완전 프로 유튜버, 아이고 <laughs> 완전 프로 유튜버 느낌을 낼 수 있다. 물론 한 7,000원밖에 안 하는 마이크이긴 한데 이거를 핸드폰에 꽂고 이거를 이제 나한테 하고 하는 건가 봐요. 한번 다음에 시도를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진짜, 요거는 이제 이건 이제 과소비가 아니라 이거는 이제 필요한 소비였다. 이건 이제 인정. 맞죠, 여러분? 다음은 좀 부피가 있는 친구인데, 일단은 이 뭔가 이렇게 이미 뜯겨져 왔어. 이거는 제가 집에 화장품이 점점 너무 많아져가지고 정리를 전혀 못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 약간 아이섀도우 팔레트 세워놓는 용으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이 아크릴을 한번 사봤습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리고 다음은 이 안에 또 이제 들어있는데 이렇게 이중 포장이 돼 있네요. 이 안에 이게 이렇게 있네. 아, 이건 뭐냐면 스타킹을 샀어요. 스타킹을. <laughs> 추운데 제가 이제 또 치마나 그 전 영상에서 보여드린 숏팬츠 있죠. 약간 그런 코드에 빠져가지고 요즘 그런 느낌으로 좀 놀러 나갈 때 입고 나가는데 너무 추워서 이제 더 이상 비치는 스타킹은 못 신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생긴, 냄새가 좋지 않아요. 굉장히. 냄새가 굉장히 좋지 않고, 근데 이제 나름 발바닥에 이렇게 미끄럼 방지도 있다. 이게 기모거든요, 나름. 그래가지고 에? 이게 기모야?
한국인은 이걸 기모라고 부르지 않아요. 뭐야, 장난해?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게 기모다. 내가 지금 입고 있는 게 기모야. 일단 기모는 아니지만 어떠한 이런 그레이색 스타킹을 사봤다. 오케이. 그리고 이제 또 다음. 는 또 무엇이냐. 이야. 에? 마트료시칸가 그거 아님? 네. 아, 근데 안에 또 다른 게 있다. 아! 맞다. 이걸 샀었지. 이번에는 옷은 별로 없고 약간 소품 위주로 샀는데 이건 뭐냐면 여러분, 에! <laughs> 이렇게 버섯같이 생긴 퍼프거든요. 약간 요즘에 또 크림치크가 유행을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이런 걸로 그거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바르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이걸 한번 사봤습니다. 오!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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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 오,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이제 굉장히 저렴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케이스가 있다. 귀엽군요. 귀엽고 이제 여기서 나온 이 친구를 또 뜯어보자면, 저는 진짜 스타킹 중독자인가 봐요. 또 스타킹이야. 왜 이래 진짜? 옷은 없다며. 이게 옷 아니야? 아, 이번에는 또 뭔 스타킹을 샀냐. 또 그냥 비치는 스타킹이 아니라, 네, 그냥 비치는 스타킹이 아니라 약간 <laughs> 체크무늬세요. 다 다르긴 하거든요. 네. 약간 이런 체크무늬 <laughs> 스타킹을 한번 사보았다. 연말이니까 언젠가 한 번은 입겠죠? 네, 그리고 이렇게 커다란 박스가 있는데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아, 이거 뭔가 서랍인가 뭐 그런 거였던 것 같은데? 오, 생각보다 되게 크다. 대박. 아니 근데 질이 좋은데? 질이 좋아. 이렇게 생긴 4단 서랍장을 한번 사봤거든요. 4단 맞지? 이렇게 여는. 왜? 아, 거꾸로다, 거꾸로야. 야. <laughs> 왜? 얘네가 이렇게 자꾸 앞으로 발사되네요. 발사! 약간 이렇게. 뭐야, 고장난 거 같아. 일단은 이걸 잡고 말해야겠어, 이렇게. 일단은 이 위에 일단 이 위에는 약간 이렇게 브러쉬나 약간 바로바로 꺼내 써야 되는 화장품을 넣으면 좋을 것 같고, 여기 안에 이제 이 안이 <laughs> 잘 보이는 디자인이니까 약간 화장품 잘 정리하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얘랑 얘를 사봤습니다. 화장품 정리 이슈로 인해 얘를 <laughs> 근데 너무 웃기다. 근데 또 들어가진 않아. 근데 또 내가 잠깐이라도 이제 하면 이제 이렇게 다 발써. <gasps> 깨졌다. 그럼 보이세요? 방금 깨진 건가? 아니면 내가 방금 깨트린 건가? 아니면은 원래 깨져 있었나? 영상을 돌려봐야 되겠는데? 이건 조심히 써야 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발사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조심히 좀 써야 될 것 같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속눈썹. 제가 지금 붙이고 있는 거는 한국에서? 에이블리에서 산 거여가지고 이거는 이제 한국 거일 것 같은데, 일단 알리에서 산 속눈썹이 첫 번째는 요거. 제가 지금 쓰던 거라 좀 더러운데 요거는 좀 보시다시피 좀 길어요. 그리고 약간 존재감이 있다. 그래가지고 진짜 약간 꾸미고 싶은 날? 물론 진짜 갸루 분들에 비하면 저는 그냥 찌끄레기지만 약간 붙이면 뭔가 갸루 같은 느낌이 나가지고 화장을 진하게 좀 할 때 이거를 붙이고, 다음은 요건데 요게 진짜 저는 제 최애 속눈썹이에요. 요렇게 생긴, 어머, 이거 새 건데 여기 지금 하나가 이렇게 삐뚤어져 있네요. 아무튼 간에 이 친구가 저의 최애 속눈썹입니다. 근데 저는 이걸 붙일 때 이거를 한쪽 눈에 다 붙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뒤 하나씩 빼고 이렇게 4개만 붙여요. 그래서 그럼 나중에는 여기랑 여기가 남잖아요. 그래서 또 그것도 붙여요. <laughs> 그러니까 이 가운데 있는 4개부터 먼저 쓰고 여기가 남으면 이제 남은 걸로 쓰고 이제 이거를 다시 주문을 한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전에 쓴 거는 이쪽도 여기가 좀 풀 때문에 더러운데 이렇게 됐다. 이렇게. 이제 이 친구는 버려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간에 저의 최애 속눈썹이었다. 고양이가 그려진 속눈썹이었고, 이렇게 하면은 제 알리 하울이 끝인데 왜 이렇게 별거가 없는 것 같지?
왜 이렇게 별거가 없죠? 아무튼 저의 알리 하울은 <laughs> 너무 이상하잖아. 저의 알리 하울은 끝입니다, 여러분. 굉장히 이렇게 별거 없는 그런 하울이었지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laughs> 예, 냄새! 일단 주디돌은 저게 이제 찐인지 짭인지 모르겠지만 그냥 무난하다 이렇게 써있어. 뒤에는. 몰라 뭐라는지. 여러분 오늘 부딪혔어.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재밌는 어떤 영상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12월이거든요. <laughs> 지금 12월인데 다들 연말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렇게 파랗게 된 베개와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